필리핀 비사야 25세 글렌 멘도사 형제의 간증입니다. 모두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성경 말씀은 달라진 것이 없었지만 제게는 이번에 명쾌하게 알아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제게 축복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목사인 저는 동료들과 같이 왔습니다. 저를 되돌아보면 주님의 사역을 하기 위해 열심히 일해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제가 틀렸다는 것을 알려 주셔서 감사할 뿐입니다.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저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이번 집회 첫날부터 둘째 날 그리고 셋째 날이 되는 동안 저는 많은 말씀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동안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선 알지 못했습니다. 제 스스로를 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불쌍한 저를 인도하셨습니다. 이곳에서 제 영혼을 먹이신 하나님께 찬송을 올립니다. 우리는 밥을 먹으러 식당으로 갈 때는 빨리 달려가지만 영의 양식을 먹으러 모일 때는 너무도 느려지지요. 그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양식을 위해 땅의 것만을 의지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제일 때문에 바쁜 와중에도 이곳에 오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위해 일을 하고 성경 공부를 참석한다고 했지만 그걸로는 부족했습니다. 또한 기도 모임에 나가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아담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아담은 죄를 지었지만 뉘우치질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벌거벗어 숨었다고만 하나님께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 자신을 돌아봤을 때 나는 목사니까 괜찮아 이렇게 사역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이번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아담과 아브라함에 대해 제 자신이 잘 알게 되었습니다. 아담은 그저 계속해서 무화과 잎으로 자기 몸을 가릴 뿐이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제 자신 속에 지녀왔던 저의 신념과도 같았습니다. 그것은 지속될 수가 없는데도 말이죠. 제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위해 했던 선한 일과 종교행위가 마치 그 무화과 잎 같았습니다. 그렇게 가리더라도 비가 오면 그저 춥고 아파서 결국 죽게 될 것인데 말이죠. 그리고 해가 뜨고 시간이 지나면 그 잎들은 또한 말라서 다 부서져 없어져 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날이 되면 또 다른 잎을 찾아서 다시 가리려고 하겠지요. 하나님의 참된 선인 그분의 사랑만이 영원하다라는 것을 이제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이미 그 잎사귀는 영원하지 않고 그저 제 육신의 만족만을 위함이라는 것을 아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 저는 당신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정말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제게 답을 보이셨습니다. 한 짐승을 잡아 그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입히신 것이었습니다. 제가 주님을 섬기면서 형제 자매들이라고 부르는 이들이 차갑게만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저 우리는 이 육신을 그 잎으로 서로 가리고 있었기 때문에 차갑게만 느껴졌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집회를 통해 처음으로 제가 벌거벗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사야서 61장 10절에 보면 주님께서 저희를 위해 하신 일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입힐 옷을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이 이사여서에 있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옷을 보았을 때제 마음은 주님을 향한 기쁨이 넘쳤고 제게 이 구원의 옷을 입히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선 제게 그분의 의인 구원의 옷을 입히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무화가입으로는제 자신의 겉 사람만을 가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제 자신을 돌아봤을 때 저는 주님께서 저를 위해 준비하신 옷을 입지 못했기에 괴롭고 힘들어서 목사일을 그만두고 싶다는 말을 쉽게 내뱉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집회 첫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제 인생을 깊이 생각해 볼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제 삶의 목적이 무엇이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주님께 주님, 저는 앞으로 주님을 위해 봉사하는 일을 계속할 것입니다. 이제 제가 가야 할 길이 분명해졌습니다. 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19장 30절에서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그것은 바로 저의 과거로부터 미래의 죄까지 다 사하셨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삶과 제 마음에는 기쁨이 넘쳤습니다. 이런 희망의 말씀을 전해주신 설교자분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하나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곳에 온 것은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곳에서 그 구원의 옷을 입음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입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축복이 있으시길 바랍니다.